상담 때 애들 막 보면 선생님 이런 거 안 나와요. 나한테 그래. 예전에 내가 겪었던 그 모습들이 이제 너네한테 보이는 것 같거든. 내 현역 때만 해도 공구수능 때 문과인데도 수학 일 컷 칠십팔이었다고 수능 때. 그러면 다섯 개 틀려도 일 등급이야. 그러다 보니까 수학을 진짜 막 애들이 엄청나게 어렵게 공부하고 진짜 빡세게 이제 준비를 했다. 그리고 재수 때 재수 때 이제 딱 수학이 유월 달에 살짝 이제 올라가긴 했다. 한 팔십사? 팔십오? 좀 쉬워지는 경향이 보이다가 재수 수능 때 완전 올랐어. 구십일, 구십이. 시험이 이렇게 쉬워졌잖아. 그러니까 내가 이제 공부할 때 나도 모르게 어려운 거를 잘 안 풀기 시작했어. 국어도 완성이 조금 됐다라고 난 생각해서 야 이거 안 나와. 야 이런 건 진짜 나올 수가 없어. 그리고 내가 이렇게 틀릴 수가 없어. 막 이러면서 혼자 막 그랬거든. 그러다가 우리 일일 수능 때 그때 개불이었거든. 사실 국어가 지금 요새 좀 쉽잖아. 상담 때 애들 막 보면 선생님 이런 거 안 나와요. 나한테 그래. 사실 유월 달에 언매 뒤통수 맞았잖아. 이감 같은 언매 안 나옵니다. 이랬다가 이제 어 이번 유월 평가원 때 언매에서 시간 뭐 다 맞긴 해도 막 시간 오래 걸리고 그랬잖아. 그러니까 수능